자바 IO에 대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바 네트워크에서 자바 IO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네트워크가 연결된 후에 데이터 전송 및 수신은 결국 자바 IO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바 네트워크에서 자바 IO에 차지하는 비중은 상당히 큽니다. 이번 첫 번째 예제로 input stream과 output stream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미리 준비한 예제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제는 input stream 기초에 대해서 진행하겠습니다. 표준 입력이 input stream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표준 입력을 input stream 형태로 input이라는 변수로 바꿔, 그리고 이후 read를 통해 입력받은 바이트 수를 사용할 int 타입의 read 변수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read 함수를 통해 받을 문자열에 대한 저장할 바이트 타입의 바이트 배열을 버퍼라는 이름의 변수로 지정합니다. 바이트 배열의 크기는 일단 임의대로 512 크기로 진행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설명할 부분은 input stream은 바이트 타입으로 1바이트씩 데이터를 처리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트 크기만큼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많은 수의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 바이트 타입의 배열을 사용한 것입니다. 그럼 다음 소스 코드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를 입력해 주세요 라는 간단한 안내 메시지를 출력합니다. 이후 사용자에게 입력받을 문자를 input stream 클래스에 read 함수를 통해 문자열을 바이트 배열로 입력받습니다. 입력받은 바이트 수를 read 변수로 입력받고 만약에 더 이상 읽을 문자열이 없을 경우 마이너스 1을 반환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 아닐 때까지 해당 로직을 반복합니다.
그 다음 소스 코드가 익숙하지 않은 부분일 텐데요. System Line Separator라는 함수를 사용합니다. 이 부분은 표준 입력을 통해 입력받을 경우 line separator, 즉 개행 문자, 보통 line feed, 역슬래시 n까지 포함되게 됩니다. 따라서 입력받은 문자열에 포함된 개행 문자를 빼주기 위하여 line separator를 변수로 지정합니다. 이후 입력받은 문자열을 바이트 배열 형태로 입력받았기 때문에 사용자가 출력할 수 있는 string 타입으로 변환합니다. 그때 입력받은 문자열의 수에서 개행 문자의 크기만큼을 빼줍니다. 그렇게 되면 사용자가 입력한 문자열을 그대로 입력받을 수 있습니다. 그 이후 특정 문자열 exit라는 문자열이 입력되게 되면 반복되는 로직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럼 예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안내 메시지가 출력되게 되고 콘솔에 문자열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엔터를 치게 되면 입력한 문자열이 출력되는 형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입력할 때 엔터를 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line separator가 입력되기 때문에 입력한 문자열 크기에서 line separator 크기만큼 빼준 것입니다. 그럼 특정 문자열 exit를 통해 반복되는 구문에서 벗어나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특정 문자열이 입력되게 되면 프로그램이 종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예제인 output stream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두 번째 예제인 output stream 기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간단한 문자열을 입력해 놓고 표준 출력을 통해 출력을 진행할 건데요. 단순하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OutputStream 원시 클래스를 사용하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문자열을 String 타입으로 입력해 놓습니다. 그리고 OutputStream이 처리할 바이트 타입으로 여러 개의 문자열을 처리하기 때문에 바이트 배열 타입으로 지정합니다. 그리고 text get bytes라는 함수를 통해 위의 문자열이 바이트 배열로 변환됩니다. 그 아래 소스 코드를 보면 system out이라는 표준 출력을 output stream으로 변환합니다. 그리고 output stream write 함수를 통해 입력받은 바이트 배열과 시작 문자열 인덱스 그리고 문자열에 대한 크기를 지정합니다. 해당 output stream을 통해 출력하게 되면 화면에 출력하게 되고 해당 문자열이 출력한 후 flush를 통해 남아있는 문자열을 마무리합니다. 이후 output stream 역시 자바 IO 클래스이기 때문에 사용이 끝난 후에 close 함수를 통해 사용을 종료하게 됩니다. 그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미리 준비한 문자열대로 원시형 출력 stream을 통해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reader와 writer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Reader와 writer는 한국어나 중국어나 일본어 같은 multibyte 언어를 다룰 때 사용합니다. 그럼 미리 준비한 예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reader에 대해서 간단한 기초 프로그램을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제와 마찬가지로 표준 입력을 통해서 입력받고 표준 출력을 통해서 출력하는 간단한 예제입니다.
첫 번째 예제와 가장 비슷하게 처리했는데요. 아래 코드를 보면 패턴이 많이 비슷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표준 입력인 System in을 InputStreamReader라는 클래스로 받습니다. InputStream 클래스를 생성하는데 이 안에 InputStream 형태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읽을 캐릭터 수를 입력받은 int 타입의 read counter 변수로 선언합니다. 이 부분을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데요. 기존의 InputStream 예제에서 보셨던 데이터 처리 타입이 캐릭으로 바뀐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reader는 데이터 처리를 2바이트 단위로 하기 때문에 2바이트 타입인 캐릭 형태로 데이터를 처리합니다. 그 다음으로 간단한 안내 메시지를 출력하고 마찬가지로 표준 입력에서 line separator를 빼줘야 하기 때문에 line separator를 변수로 입력했습니다. 그 이후 reader의 read 함수를 통해 마찬가지로 캐릭 배열로 문자를 입력받고 입력받은 캐릭 바이트 수만큼 변수에 입력받습니다. 만약 입력받을 문자열이 더 이상 없다면 마이너스 1을 리턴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이 아닐 때까지 아래 로직이 반복됩니다. 입력받은 문자열이 캐릭 타입 배열에 입력되어 있으므로 string 타입으로 변환하기 위하여 캐릭 배열을 넣고 0번째부터 읽은 캐릭 바이트 수만큼 string 문자열로 처리합니다. 처리된 문자를 출력한 후 마찬가지로 exit가 아닐 때까지 해당 로직을 반복합니다. 그럼 이 예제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문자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간단한 문자를 입력하고 입력한 문자열이 처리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특정 문자열을 입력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종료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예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예제는 output stream의 예제와 마찬가지로 표준 출력 System out에 대한 원시 클래스인 writer 함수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특정 문자를 입력하였고, 이제 다음 부분이 중요한데 캐릭터 배열로 처리합니다. 따라서 string 문자를 toCharArray라는 함수를 통하여 캐릭 배열로 처리합니다. 그리고 표준 출력 System out을 output stream writer라는 객체로 생성합니다. System out이라는 부분은 표준 출력인데요. 표준 출력은 output stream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output stream을 output stream writer 함수를 통해 변환해 줍니다. 그 이후 write 함수를 통해 캐릭 배열 그리고 시작하는 offset 값 그리고 문자열의 크기를 입력하여 표준 출력으로 writer를 통해 출력합니다. 출력이 완료된 후 데이터를 비워내기 위해 flush 함수를 사용합니다. 그 이후 자바 IO이기 때문에 writer를 close합니다. 이번에는 파일 처리에 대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ile input stream과 file output stream에 대해서 진행할 건데요. 사용자에게 콘솔로 문자를 입력받는 것도 IO이지만 파일을 읽고 쓰는 것도 IO 처리입니다. 준비한 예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ile input stream 기초를 진행하기에 앞서 예제 시나리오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파일을 통해 입력받은 데이터를 file input stream 클래스를 이용하여 콘솔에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소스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파일 경로를 지정합니다. 파일에 file separator를 통하여 파일 경로 구분자를 이용하고 파일 폴더에 있는 english txt라는 파일을 지정합니다. 그 이후 read count라는 읽을 바이트 수를 저장할 int 타입의 read count 변수를 지정합니다. 마찬가지로 file input stream 역시 input stream 타입이므로 데이터 처리를 진행할 때 데이터 타입이 바이트 형태입니다. 따라서 바이트 배열로 지정한 후 바이트 배열의 크기는 512로 임의로 정하였습니다.